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민우입니다. 아, 이제 정말 뜨거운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마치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이 분 만에 매진된 저의 콘서트에 일 층까지 자리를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들, 일 층은 물론 진정 저를 사랑해주신 분들입니다. 아, 보고 싶었어요? 네, 아, 열기가 정말 그대로 제 가슴에 전해드리, 전해지는데 아, 한국말 할 줄 알아요? <laughs> 자, 어, 여러분들이 이 분 만에 매진되기까지 얼마나 컴퓨터 앞에서 클릭을 하실지, 어, 그 행운아들이 여러분들이어서 정말 저도 기쁩니다. 박수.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 때 정말 뜻깊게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자, M 이민우로 돌아온 시간입니다. 삼 년 만에. 그래서 여러분들께 뭔가 노래도 노래지만 외모적으로 뭔가 보여드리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곱 시간에 걸쳐 미용실에 저의 한때 쿠러터 시절로 네, 여러분들께 이렇게 조금 선물로 생각해서 한번 준비한, 아, 어때요? 괜찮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어, 저의 공연을 즐기시려면 사실 저하고 맞는 공연장이 사실 아니에요. 좌석에 있으면 안 되거든요. 제 자리 제 공연은. 어, 여하튼 제 공연을 재밌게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요즘 최고의 주가를 노리고 있는 부리부리 신부리의 신화방송 보시면 아실 거예요. 부리부리 신부리의 공연을 어떻게 즐거라 공략법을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조차도 여러분들 부리부리 신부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신부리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법은 바로 어, M 콘서트 즐기는 법입니다. 자, 써있죠? M 오리지널 크리스마스 라이브. 좋습니다. 공연 즐기는 법. 자, 먼저 어, M 콘서트 관람의 기본이겠죠. 옷차림입니다. 옷차림은 무조건 가볍게, 무조건 가볍게.
가볍게.
자, 하이힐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요, 민우 씨의 콘서트에는 자동적으로 여러분 일어나서 이렇게 뛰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이힐을 신고 오시게 되면 아무래도 발에 많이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절대 이런 거 안 됩니다. 운동화 혹은 맨발. 맨발이죠. 맨발이 어찌 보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자, 옷차림 같고요. 자, 민우 씨 하면 멤버들 중에서도 너무나 이렇게 오글거리는 멘트에 황태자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자, 그럴 때 그 민우 씨의 그 오글거리는 멘트가 나올 때 여러분들은 닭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외쳐주셔야 됩니다. 자, 그 멘트는 바로 이겁니다. M 간지. 요 멘트를 하면 닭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자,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준비됐죠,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M 간지. 어, 소리가 좀 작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역시 여러분들 저의 브리핑에 빠져들고 계시네요. 자, 알겠습니다. 다음은 어, 민우 씨의 유행어, 유행어 하겠습니다. 자, 뭐 너무나 유명한 이 유행어이기 때문에 자, M 자, 해볼게요. M say, M say란 말은 M이 이제 말을 한다, M이 외친다는 뜻이에요.
엠씨.
민우 씨 너희 생각 내 생각 하면 여러분들 you say. 영어로 모르시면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You say, 너가 말한다. 여러분들이 말하시면 됩니다. 똑같아. 뭐 너무 유명, <laughs> 유명한 유행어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어, 눈과 귀를 우리 M, 민우에게 집중하고 반응을 하면 됩니다. 자, 이것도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너무 쉬우니까. 자, 민우 씨가 외칩니다. 너희 생각, 내 생각. 여러분이 다 같이 똑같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너의 생각, 나의 생각.
너무 쉬우니까. 자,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희 생각, 내 생각. 아, 좋습니다. 자, 한 번만 더 가겠습니다. 좀 더 큰 목소리로. 자, 너희 생각, 내 생각. 아, 좋습니다.
잘한다, 재미.
역시 여러분들은 오늘 즐길 자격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어, 그리고 다음입니다. 자, 퍼포먼스는 퍼포먼스일 뿐 오해하지 말고 여자 댄서에 기능하라. 여러분, 아무리 민우 씨가 사랑스럽고 민우 씨를 아끼는 마음 충분히 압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퍼포먼스는 퍼포먼스일 뿐입니다. 질투하지 마시고요. 사실 민우 씨가 아마 공연 중에 여자 댄서분들과 이렇게 부비부비 부끄부끄 one two one two three three four four 하는 그런 장면이 아마 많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절대 질투하지 마시고요. 정말 말 그대로 퍼포먼스예요. 여러분들께 멋진 무대를 보여드리는 민우 씨 퍼포먼스니까 절대 조-, 질투 없는 그런 사랑의 시선으로 민우 씨를 바라봐 주시고요. 아, 나는 못하겠다. 난 정말 정말 질투나서 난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 질투를 하십시오. 속으로. 공연 끝나고 하십시오. 공연 끝날 때 전까지는 절대 그 질투를 표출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헐! 대박 사건?
헐, 대박 사건.
어느새 여러분들은 지금 민우 씨 공연에서 함께 노래를 목이 터져라 외치고 함께 뛰고 이렇게 뭐 두 시간 이상, 세 시간을 즐기다 보면 여러분들은 아마 오 킬로그램 이상은 분명히 빠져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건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이 공연에 임해 주셔야 하는 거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즐겁고 재밌는 공연 어, 끝까지 재밌게 잘 즐겨주시고 올 크리스마스의 최고의 대박 사건을 우리 민우 씨와 함께 오늘 공연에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대로 놀면.
어쨌건 이렇게 브리핑을 여러분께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공연 즐길 준비 되셨죠? 네. 여러분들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민우 씨의 멋진 크리스마스 공연, 저도 멀리서나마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어, 브리핑을 해드린 여러분의 부리부리 신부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